어이구 화려해.
아니,
이건
타고 와도 될 것 같아. 여기서 내려서 그러지.
为了安全乘车起见，请勿在车门关闭时。
응?
저 세트 상품이라 저만 먹겠습니다.
그 개인적 생각. 마지막 좀 짜침. <laughs> 그 개인적 생각이긴 한데. <laughs> 귀엽다.
이건 뭐야?
직원들 거 아니야? <laughs> 귀여워, 흰둥이.
입이 약간 잘 골라.
잘 봐야 돼. <laughs> 그러니까 잘 골라야 돼.
잘 골라, 이거 응?
<laughs> 뒷모습도 있어. <laughs> 짱구.
아, 귀여워. 짱구 너무. 맹구. 저거 뽑고 싶은데. 어때?
<laughs>
맹구? 맹구 저거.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좋겠는데.
신형 이거. 이거.
아, 너무 이쁘다.
그러게.
얼마야? 귀여워.
<laughs> 흰둥이가 너무 귀엽다.
너무 조그매, 아파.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쪽은 다 옷가게야. 패션파크잖아. 그러니까
너무 똑똑하네.
알겠어. <laughs> 아, 그러네.
오, 있네.
흰둥이. 아, 근데 흰둥이 진짜 때 많이 탈 것 같다. 못 사겠다.
가격이 여긴 어때?
12,000원. 짱구는 이쪽에 끝이네. 아, 그러네. 포차코가 없네, 저긴.
응. 인형 뽑기 그거네.
응응. 있다, 엄마. 가챠.
그래서
아, 이런 게 있어. 코난. <laughs> 하이큐. <laughs> 들켰다.
오, 이거 멋있네. 이거.
아, 그래?
응. 얘는 얼마야? 그런 거?
몰라.
뒤에 있지 않아?
저쪽에.
와. 좋아하는 사람 살만하다.
그러게.
얘네 그 팀 한 팀 다 나온 거야?
팀은 아니야.
뭐?
각 팀의 주인공들만 뽑혀 있는 거야.
아. 아. 이거 하나 사줄까?
아니야.
간절하지 않은가 보다.
아니,
코난 하나 갖고 싶다. 귀엽다.
난 저 범인이 탐나는데?
범인이 어딨어?
<laughs> 저 껌쟁이.
예?
<laughs> 네.
제리 통과돼.
<laughs> 그러게, 귀엽다.
이거 나
귀엽다.
아까 제리 한번 해볼까?
제리? 12개 남았네.
얘 안 나왔으면 좋겠어. 나
<laughs>
이거. 되게 쬐끔해.
나왔어? <laughs> 나왔네?
대박.
어떻게 바로 뽑냐? 1초 만에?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엽다.
우와. 너무 귀엽다.
귀엽다.
기저귀 찬 거 봐.
오늘 초반이 되게 성공적이시네요.
뭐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laughs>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이거.
거염.
귀여워, 근데.
<laughs> 그니까.
빵이 없어. 아, 관심 없어.
미도리야다. 이래.
혼자?
응.
미도리야?
응. 팝마트.
손잡고 봐, 귀여워. 자전거 탔어.
귀엽다.
솔드아웃이야. 아, 짜증나.
<laughs> 그러네. 허염지게 생겼네. 라부부 가방이다.
그러네. 안 빠지네.
귀여워. 귀도 있어.
이거 봤어. 연박사.
아, 그거 봤어?
그래서 이거 핑크 너무 귀여워.
저 해가 너무, 해같이 생긴 저거 너무 웃기다.
새? 새가 어딨어?
예, 맨 위에 있는 거.
아. 이거 저건데?
맞아. 내가 보여준 거.
어?
스키카 로퍼.
어?
귀엽지?
귀엽다.
아, 얘만 샀네.
어, 걔만 샀어.
아, 이거 귀여운데? 이것도 귀엽고. 다 귀여운데?
귀엽지? 나 이 얼굴 동글하고 있는 게 제일 귀엽더라고.
이게 한 개에 16,800원이야? 한 개에.
어, 한 개. 한 개 남았네.
어디? 그러네.
<laughs>
이 셋 중에 하나 있는 거지? 그러면?
아니, 아니. 6개 중에 하나지.
아, 그치.
응. 한 개 남은 건 조금, 엄마 이거 포차코 봐.
위험성이 진짜 자는 것 같아.
귀여워.
미치겠네. 너무 귀여운데? 얘도 이거 같이 세트인가 보다, 둘이.
그러지 않을까?
아, 이 키링 너무 귀엽다.
그러게.
키링인가 봐, 그치?
그러게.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예뻐.
라부부 저기 있다, 엄마. 여기 있네, 라부부.
아빠 이거 샀나? 네가? 아빠 거?
아니, 이거.
이거 샀나? 이거 우체통?
우체통.
인형 봐. 귀여워.
난 저 맨 위에 있는 라부부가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예쁘네, 예쁘다.
응. <laughs> 손절.
얘가 또 무거운 것 같은데?
그래? 아니, 근데 어떻게 중복이 나와. 말도 안 되는 거지.
얘가 조금 가벼운가?
<laughs> 얘로.
오케이.
커비, 커비. <laughs> 아, 예뻐. 어? 언제 오려나 시리즈 있네? 어, 엄마 안 좋은 추억이다.
응.
<laughs>
아,
어, 이거. 어. 아씨, 이거 근데 너무 나한테는 안 좋은 추억이야. 철수 같은데?
아,
어?
유리인데?
유리네? 아, 근데 귀엽다. 근데 엄마 완전 유리 수지잡이네.
그러니까 유리잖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아니, 무슨 가격이 왜 저래? 어머.
이게 좀 큰 거 같은데?
아니, 크다고 해도. 어머.
그치? 그렇게 귀엽진 않은데, 그치?
어. 유리 1트하고 포기할 거야?
맹구, 아, 한 개만 더 해볼까? 또 유리 나와.
어, 우리 집 유리 천지. 락터.
아, 얘는 다 무조건 파란색인가?
왜?
아까도 파란색이었잖아.
그럴걸? 어.
순이 같아.
아!
중복은 아니라서. 그럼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laughs> 맹구차.
멈춰. <laughs>
와우.
어, 어, 어. 잠깐만. 뭐야?
저희 영상 촬영.
아, 네.
구입.
어.
친절하네. 걔 새로운 거다. 나 이거 가챠 처음 봤어.
맞아. 아, 쇼토 나왔으면 좋겠는데.
넣는다?
안 돼. 얘는 딱 한 번만 할게. 어? 어? 잠만. 어? 바쿠고 나왔어.
이래? 한 번 더 해볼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괜찮아. 근데 아, 나 이 미도리.
미도리.
아, 미도리. 얘도 나도 괜찮잖아. 얘.
그치? 아, 이게 다 상관없긴 해, 사실.
한 번 더 해보고. 중복이 설마. 어? 얘다, 얘다. 아니야?
어, 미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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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도리야.
미도리? 헐. 봐봐.
까봐, 까봐, 까봐. 초록색 머리.
그냥 초록색 머리.
안 아파.
어, 맞아. 미도리네.
미도리.
어.
어? 고조가 있네.
주술회전?
고조는 뽑았어. 게토만 있으면 되는데.
고조가 뭐가 있다고?
얘 있어.
그 얘만 빼고 다 나와주는 거야?
어. 어이구, 화려해라. 어?
중복?
고조가 나왔어?
뭐, 이거?
어. 괜찮아.
맞아, 확실해?
응, 고조야. 흰색 머리 고조밖에 없어. 뭐.
한 번 더 해볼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돈 쓰지 말자.
돈이야. 이거 돈 쓰러운 건가?
아이, 그럼. 아, 여기 있네, 실물.
응. 철수. 아, 철수가 아니고 얘 뭐지? 얘가 철수고.
훈이.
훈이. 아, 미치겠다.
Thank you.
너무 좁아. 칼 까버리지. 칼 갖고 왔니?
어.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그래? 응. 어? 얘야.
봐봐.
여친구.
어.
어. 저.
아, 중복인 줄 알았어. 중복은 아닌데 내가 원하는 애는 아니야. 이거 엄마가 골라준 거 먼저 해보자.
내가 궁금하긴 하다. 너 뭐 갖고 싶다 그랬지?
아, 다 상관없다 그랬어. 다 상관없어. 다 귀여워서.
나는 그 토끼가 너무 귀엽던데.
토끼가 어딨어? 아, 얘 가운데?
토끼, 응, 응. 카드.
어! 귀여워.
어, 아, 얘 걔네.
짠. 우와! 예쁘다. 양이네, 양.
이게 양념인가?
어?
양, 아, 양.
양. 후추 아니야, 후추?
그러게, 소금인가?
소금? 어.
소금 같아. 귀엽다.
뒤에 봐.
어머, 뒤에가 더 예쁜데?
아, 보면이야.
예쁘다.
진짜 후추 소리. 그 장난감 후추 소리 뭔지 알아? 얘는 중복만 안 나오면 돼.
네.
어! 귀여워.
잘 뽑았다.
귀여워.
얘가 갖고 싶다 그러지 않았어? 앉아있는 애?
맞아.
잘 뽑았네.
짠.
귀여워.
<laughs> 귀엽지?
너무 예쁘다. 인형 봐, 인형.
귀여워.
인형이 너무 귀엽다.
그냥 올려두는 거네.
아, 신발 봐.
<laughs> 귀엽다.
인형 뒤에도 뒤에 뭐가 날개가 달렸네.
맞아.
어머,
얘가 최애 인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다, 대박.
헐, 주술회전 또 있네.
주술회전 이건 뭐야? 카드?
아니, 이렇게 빛나는 거야. 무슨 간판처럼.
그래? 아, 이거 귀엽다, 이거.
<laughs> 그러게, 그거 귀엽다.
하나 뽑아볼까?
도라에몽만 나오면 돼?
아무거나. 예, 도라미다, 도라미.
도라미도 귀여운데?
응. 바로바로 까보는 재미가 있죠? 이거 잘 따져.
귀여워. 빵 가지고 있는 거네.
얼굴 봐.
귀여워.
얼굴, 눈 좀 봐.
웃는 거 봐. 귀엽다.
먹는 거야, 뽀뽀.
<laughs> 귀여워.
뒤에 봐. 좋았어. 귀엽다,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소시지.
1, 2, 3, 4, 5, 6, 7번 어딨어?
옆에 있잖아, 엄마.
<laughs> 이런 그 소품 같은 거 있었는데?
<laughs>
너무 귀여운데?
어어, 맞아.
나 그림 보고 별로라고 생각했거든? 너무 귀엽다. 되게 크다, 그리고.
응.
여기.
아, 예.
맹구가 귀여워서. 순이는 항상 별로야.
친구만 나오는 걸 할 건지, 도박을 할 건지.
아, 얘만 안 나왔어.
아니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왜? 아닌 것 같아.
한스다.
어.
아, 한스가 아니라 쟤 뭐야?
남자 주인공. 풀린 남자.
어어. 근데 귀엽다. 아, 이렇게 나오네.
까봐. 있네?
안 보여.
한 번 더?
흰둥이.
그래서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같아.
안 돼. 싸울 수 있는 데 있지. 주면 안 된다니까. 어?
맹구! 맹구!
좋아, 좋아.
한 번만 더 줘. 한
어?
번만 더 해.
어, 그래.
응?
헐, 맹구가 드디어 나왔어.
야, 우리 맹구 처음 나왔어.
그니까. 막판.
네, 짱구, 짱구.
이건 모르니까, 여기요. 뭐야.
뭘 것 같아?
뭔데? 엄마 표정이 내가 볼 땐 유리 아니면 수지야. <laughs>
유리제비. <laughs>
아, 귀여워.
수지인가? 수지다, 수지다.
수지, 수지, 수지. 아, 그러긴 한데.
응.
아씨. 막판. 진짜 막판.
그래봤자 뭐 10,000원 지금 나 내가 한번 해볼게.
아, 그래.
땡구, 맹구래 짱구.
맹구? <laughs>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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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엄마 건 반대로 놨다.
히든 피규어 나오는 거 아니야?
너무 바라는 게 많다.
<laughs>
여기도 지금 몇 개인데 이게. <laughs> 중복이야? 수지? 그만해, 그만해.
아니, 이거 저기도 또 있거든.
어, 이거 떨어뜨렸어.
저기도 있거든? 이게? 저기에도 또 있거든?
어, 어. 해보자고? 저, 여기 이거를?
어.
여기 딱 한 번만 해보자, 여기선.
맹구야! 아, 그래도 괜찮아. 맹구는 중복이다. 얘도 돼. 저기도 첫 번에 맹구가 나왔거든?
맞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맹구 두 번 나왔네.
맹구는 괜찮아.
알이 몇 개야?
5번 했나? 저기서 4번 한 것 같아.
어.
그치?
내 미련 가득한 얼굴이 너무 웃겨.
한 번만 더 했다. <laughs> 여기서 한 번만. 그러니까 짱구 나오면 좋겠는데.
그런 거 아니야.
상품이 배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스요. <laughs> 왜 누군데? 수지야? 왜 다시 닫아? <laughs> 나도 보게. 아, 흰둥이 괜찮아? 그만해.
아, 이거 몇 번? 6번?
어. 많이 했어.
7, 3, 25. 21,000원 줬어.
어.
한 번만 해서 3만 원. <laughs> 여기서 다시 한번.
뭔 의미야?
<laughs> 괜찮아, 저 7,000원이야?
아, 나 이거 그거에다 해놔.
이것도 귀엽죠?
아, 그러게.
이것도 한번 할까? 이거 뭐야?
까벽.
얘 누구? 얘가?
어.
귀엽네.
나 얘만 모으잖아, 집에서.
아, 진짜?
어.
어, 잘 뽑았네?
오!
버리고 온 것도 있어.
내 가방에도 있어. 20개 넘었네. <laughs>
그러네. 버리고 온 것도 꽤 되는다.
20개 돌파. 얘 굳었어.
친구야, 고마워. <laughs> 근데 얘가 아까 이렇게네. 옆으로 이렇게.
아, 갸우뚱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앉을 때도 삐딱하게.
응.
자꾸 이렇게 지저분한 게 자꾸 나 이렇게.
아.
얘네.
이렇게.
어머.
같은 거 많아. 산 같은.
아니, 이게 빵이 너무 커가지고 얼굴이. 이게 잘 안 보인다.
뭐지?
이거 잘 안 이렇게?
아, 수지 두 개구나.
근데 어떻게 이거? 거꾸로 된다 건가?
아니, 맞아. 아니,
어떻게 붙여놨어? 흰둥이 없어. 웬일이야, 귀엽다.
얘 분리돼, 인형.
그러니까,
아, 그러게.
여기다 좀 조금 너는 고정면이다.
너는? <laughs>
오, 어떻게 세웠어? 설치하는 거지. 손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진짜 풍선 같지 않아? <laughs> 야, 이거는 거의 놀이동산인데 기내가 아니고.
풍선이 근데 표현이 너무 잘 됐어.
응, 진짜 풍선 같아.
진짜 풍선, 어.